아, 오랜만이구만.
반갑구만.
어, 아, 이거 오랜만이구만.
Hi.
My daughter. 어, 어.
얘 고양이 많잖아. 나 고양, 어.
아까 아빠가 밥 줬어.
고양이 밥 줬어?
어.
어, 고양이 밥 줬지, 아빠가.
너 기다린다고 저기 기다리라 그랬어.
나 고, 나 그래서 고양이 간식 가져와.
뭐가 들었어?
아니.
일단 아빠 보고 앞에다 실으라고 그러게.
살떡.
떡을 왜 갖고 왔어?
내가 1월 1일에 떡국 끓여 먹으려고 샀는데 유통기한이 어제까지야. 그래서 빨리 먹어.
나 먹고 죽으라고? 아니, 냉,
이게 소비기한이 아니라 유통기한이니까 괜찮아.
냉동실에 넣어놓은.
맥주 두 캔만 먹으려고 가져온 줄 알았어?
응, 나는 맥주 두 캔만 먹.
여기 찌롱. 오늘도 어김없이 <laughs> 나 이거 사왔잖아. 이게 맛있어.
응, 응, 응.
이게 겸이가 하는 거야. 뭐야 이거? 원래 이렇게.
우레탄 창.
아 이건 나도 알거든.
내가 만들었어요.
아 엄마 만든 거야?
제 작품이에요. 지나가는 사람이 다 물어봐요.
아 진짜? 어, 잘 만들었다고?
어, 잘 만들었다고. 이것도 이거 모기장 해갖고 딱 좋잖아.
어, 엄마 만들었어 모기장도?
어, 아빠랑 다른 차 보고.
아 진짜?
그러니까 딱 붙여놓으니까 모기장 안 쳐도 되고 좋잖아.
밖에서 볼 때 안 예쁜데?
근데 안에서 보면 좋지? 이거 모기장 붙인 거.
모기장. 자 이렇게 카메라
카메라 산다며.
응.
카메라 사줘.
뭐 사.
카메라 50만 원 하는데 괜찮겠어?
괜찮아. 어. 50만 원. 올려. 뭐 하나씩 올려. 한꺼번에 다 올려.
아 아빠 나 ASMR 하잖아 ASMR.
안 추워?
아니, 냄새 좀 빠지게.
아빠는 어디 가나 바로 적응해.
음.
우리도 한 4년 살았지?
아니 캠핑 다니는 게 벌써 그렇게 됐다고?
어,
한 2, 3년밖에 안
그렇지, 한 4년, 4년 된 거지, 4년.
엄청 많이 다녔지.
된 기분인데.
4년 된 거지. 야, 너무 걱정하지 마, 수민아. 어, 그냥, 음, 뭐, 먹고 살만, 먹고 살아. 그러니까. 자네는 근데 외, 외모가 되니까 그냥 나오면 나온 대로 해, 그냥. 응?
그래.
음. 미스코리아 전주, 미스 전주.
뭔 소리야 엄마 미스코리아 나갔어?
그냥 어느 소리지.
나한테, 나한테 미스코리아 전주거든.
아.
아빠는 그냥 이게 뭐, 뭘 해도 다 행복하게 살면 돼.
우리는 코리안 사람들이야.
그리고,
우리는 옛날 사람은 아니야.
우리는
어, 아니,
옛날에 태어났을 뿐이지 옛날 사람은 아니야.
어. 그래도,
태어난 것만 옛날에 태어난 거야.
음 여기 약간 힙한 사람들이 많다.
응. 나도 힙하잖아.
응? 뭐, 어?
엄마도 힙하잖아.
힙하다는 게 뭐야?
아무튼 힙하다고.
예, 그러는 거.
음. 짜라란.
자, 파전.
배부르긴 하다.
과일도 엄마가, 어우, 다 해놨어?
음. 재밌다 이거 그치?
응.
귀여워. 그치?
사람 많이 모아있구만. 바쁜데.
아, 안 바빠지.